자, 여러분 선생님이 올려준 링크로 이거 시간이 다 되는 친구들은 한번 다 끝까지 한번 보면 좋고요. 어, 그게 안 되는 친구들은 어, 선생님 이게 저작권 때문에 요거 요렇게 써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사 말을 좀 선생님이 좀 쳐봤어요. 그 가사랑 같이 들으면 좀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 수업과 연관된 부분 조금 앞부분 한 이 분 사십 초 정도 한번 들어볼게요. 뮤지컬 스웩 에이지 외초조선이라고 하는 뮤지컬의 일부입니다.
해가 뜨면 단잠을 깨우고 태산 같은 일들이 어깨를 짓누를 때 비가 내려 눈가를 적시고 희망조차 갖지 못하고 살아갈 때 마음속 외침을 운율로 써나가 내일의 희망을 시조에 담아내는 이곳은 바로 조선 시조의 나라. 들리는 모든 게 운율이 되는 조선 시조의 나라. 만백성의 바람이 불어와 모든 곳에서 살아 숨쉬는 곳 조선. 장목은 나를 보고 티 없이 살라하네. 가진 게 없다 해도 부끄러움 하나 없이 청산리 벽계수야 거센 물살 자랑 마라. 다리를 다릴수록 고개 숙여 겸손하게
내 나이 소망 위에 빨간 한글
작은 것 하나에도 불평 말고 감사하고 세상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내리로다 계속 도전하면 못 이룰 꿈이 없지. 살아가는 모든 것에 깨달음을 얻고 힘겨운 역경도 거뜬히 넘어가.
지화자.
조선시조의 나라 삶의 모든 것이 보율이 되는 조선시조의 나라 만백성의 바람이 불어와 모든 곳에서 살아 숨쉬는 곳 조선.
자, 일단 전체가 지금 아, 팔 분 정도밖에 안 되네. 팔 분 정도인데요. 요거 보시면 작년에 처음 초연이라고 하지. 처음 개봉한 그런 어 이제 개봉, 개봉이 아니겠죠. 이제 공연이 된 뮤지컬이에요. 선생님 뮤지컬 엄청 좋아하는 거 알죠? 저 우리나라 진짜 어, 공연계 그리고 뭐 문화계 사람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어떻게 정말 이런 찰떡 같은 뮤지컬을 만들었을까 정말 감사할 지경이었어요. 선생님이 어, 올해 버킷리스트로 올해 코로나가 종식이 된다면 올해 내년에 반드시 이 뮤지컬을 선생님이 내 눈으로 직관을 좀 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생겨요. 자, 어쨌든 간에 자, 오늘은 여러분들 일단 내용까지를 살펴봤었어요. 우리 두 개의 시조를 가지고. 근데 오늘은 뭐 할 거냐? 지금 우리가 봤던 이 뮤지컬이 힌트가 될 것 같아. 바로 이 시조, 우리가 살펴봤던 내 마음을 베어내어 개를 연화문이나 기르되라고 하는 두 편의 시조가 실제로 지어졌던 조선시대, 그때의 과거의 삶과 연관해가지고 우리, 어, 이 시조를 조금 더 한 단계 깊숙이 이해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여기 이 노랫말에 보면은 벌써 시조에 대한 엄청난 뭐 중요한 것들이 막 나와요. 그리고 실제로 선생님이 유행가라고 했잖아. 여러분들 노래라든지 이런 게 여러분 삶을 위로할 때가 많지 않으세요? 보면 해가 뜨면 잔, 단잠을 깨우고 태산 같은 일들이 어깨를 짓누르는 그런 힘겨운 인생. 비가 내려서 발을 적시고 진짜 시궁창이에요. 내 지금 현실 희망조차 갖지 못하고 살아가는 지금. 마음속에는 그래도 꿈이 있고 우리가 뭔가 가치 있는 것들, 그런 것들 이루고자 하는 외침이 있잖아. 그걸 운율로 써내려 간다. 그것이 바로 시조고, 요즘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노래 장르 있을 겁니다. 유행가 장르, 댄스도 있을 거고 발라드도 있을 거고 또 쇼미더머니 랩도 있을 거고, 그죠? 그런데 그러한 다양한 유행가의 모습이 조선시대에는 시조로 나타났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점이 조금 다른 갈래, 우리 노래도 다 같은 노래가 다 같은 유행가가 아니잖아요. 선생님 방금 말한 것처럼 발라드 다르고 댄스 다르고 랩이 다른 것처럼 시조도 약간 다른 모습으로 민중들 또는 어, 지배계층 양반들의 어떤 마음속의 외침, 진짜 뭔가 하고 싶은 내 마음을 아름답게 심미적으로 드러내는 역할을 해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오늘 교과서 십팔 페이지인가요? 네, 맞습니다. 십팔 페이지 펴가지고 학습활동 같이 보면서 과거의 삶, 과거의 이 시조라고 하는 것이 어떤 배경 속에서 만들어졌을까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얘들아, 우리 이제 교과서 십팔 쪽에 학습활동 삼 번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어, 첫 시간에 문학으로 만나는 세상 학습 목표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심미적 체험이라는 것을 알고 문학적 소통을 하는 것. 그래서 우리 저번 시간까지, 어, 여러분들이, 어, 다양한 시를 읽고 느낀 점에 대해서 대화를 나눴었고요. 오늘은 두 번째 학습 목표 뭐였다? 문학작품 속에는 과거에 무엇이 반영된다는 것. 과거의 삶, 바꿔 말하면 과거의 사람들의 모습. 조금 다른 말로 하면 과거 사람들의 생각이나 문화나 시대 상황이나 가치관이나 의식 같은 것들이 문학작품에 반영된다는 것을 우리가, 어, 문학작품을 통해서 알, 아는 것, 그것이 두 번째 학습 목표였습니다. 그거를 좀 알게 해주는 활동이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십팔 쪽에 삼 번 학습 활동은 곧 보기 지문 자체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는 선생님 시험 문제 낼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중간고사 칠 번 문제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조의 창작 배경을 바탕으로 문학적 소통 활동을 해보자 이랬습니다. 과-, 결국에 이게 바로 과거에 뭐를 반영해 보라는 얘기겠어요. 어, 시조 자체가 창작되었던 그 과거의 삶, 그걸 바탕으로 문학적 소통 활동을 해보자는 의미겠죠. 보기의 내용 한번 선생님 보겠습니다. 내 마음을 베어내어를 쓴 정철은 오십 세가 되던 해에 정치적 반대파였던 동인의 탄핵으로 조정에서 물러나 고향으로 돌아가야 했어요. 정철은 약 사 년 동안 창평에 머물렀는데 조정을 떠나가 있으면서도 나라의 정치를 걱정하고 임금을 그리워하는 문학작품을 많이 남겼답니다. 라고 설명하고 있네요. 자, 우리 사실 정철이 어떤 사람인지 어, 이야기하지 않았는데 사실 얼굴이 궁금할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여러분 오른쪽에 보시는 요 분이, 어, 정철이고요. 우리 어떤 돈에서 좀 봤던 어떤 사람의 이미지가 딱 떠오르지 않으신가요? 바로 동갑내기 절친이 우리나라, 어, 오천 원권에 있는 율곡이예요. 율곡이와 동갑이고요. 대충 그분과 동시대를 살았던 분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아주 친한 절친 사이였고, 자, 복장이나 이런 것들 보시면 알겠지만 성리학, 유교라고 하는, 어, 조선시대의 학문을 공부하고 또 입신양명, 조정에 나아가 임금을 보필했던 대표적인 서인, 문인이었던 정철입니다. 그래서요, 이쪽에 보면은 아주 유명한 이분이 쓴 책이 한 권 나오는데 송강호라고 송강은 이분의 호고요. 가사. 요 한자가 지금 송강가사입니다. 그쵸? 그래서 이분이 아주 유명한 서적인데, 여러분 고등학교를 혹시 가시게 되면 일 학년 때 공통적으로 배우게 되는 작품 중에 하나가 바로 관동별곡, 삼이인곡 같은 것들일 거고요. 어, 그래서 이제 문과에서는 아주 싫어하면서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아주 중요한 분이 바로 이 정철이라는 분이에요. 자, 이 송강정철, 아, 송강가사 요거, 어, 한 장을 넘기면 요런 모습인데요. 자, 여기 보니까 지금 아까 선생님이 송강가사라고 풀이해줬던 것이 뭘로 적혀 있다? 한글로 적혀 있어요. 자, 이분들은 중종에서 선조 때를 사셨기 때문에, 조선 중기를 사셨기 때문에 당연히 한글 창제가 된 이후의 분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한글로 이렇게 표기한 가사집, 그리고 이 안에는 백여 편의 시조, 네 편의 가사가 실렸는데 거의 대부분의 모든 작품이 중요하게 다뤄집니다. 그래서, 어, 선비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글을 활용한 다양한 작품들을 이렇게 썼다는 거, 어, 여러분 고등학교 때 가시게 되면 다시 한번 만나겠습니다. 근데 선생님 아까 중요한 말을 했어요. 아무리 한글로 시조라는 노래를 지었다고 한들, 그것을 즐겨 불렀다고 한들, 이들은 유교적 질서라고 하는 조선시대의 가장 큰 흐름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자, 유교 사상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뭐다? 충, 효. 임금에게 충성, 임금에게 충성을 다하는 것, 그리고 부모에게 효를 다하는 것, 충효라고 하는 두 가지 가치가 유교 사회의 가장 중요한 가치고, 실제로 이 가치는 지금 조선이 지금 대한제국을 거쳐서 대한민국으로 발전해온 지가 백 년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우리의 어떤 문화 속에서도 남아있잖아요. 여러분 국뽕 좋아하시잖아요. 왜 그러냐? 사실 잘 생각해보면 이거거든요. 우리나라는 예전부터 나라, 그리고 임금에게 충성하는 그런 문화, 그것에 굉장히 큰 가치를 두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효도 뭐 두말할 필요 없겠죠. 여러분들 돈 벌면 하고 싶은 거 뭐야? 엄마한테 맛있는 거 사주고 싶고, 우리 엄마 고생 안 시키고 싶고, 우리 아빠한테 옷 한 벌 해드리고 싶고, 우리 아빠 자동차 바꿔드리고 싶고, 그렇잖아요. 그죠? 한국인에게 가장 중요한, 특히나 조선시대에서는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정서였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좀 앞쪽으로 좀 돌아가 볼게요.
진짜 앞쪽으로 돌아가는 게 참 힘드네요. 어쨌든간 그래서 정철이 누군지를 잠깐 들어봤어요. 그래서 자 보면 오십 세가 되던 해 탄핵을 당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실제로 정철은 이제 정치적으로 득세했다가 세력을 잃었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실제로 어, 유배도 여러 번 갔었고요. 또는 조금 한직이라고 해가지고 서울이 이제 중앙정치를, 한양이 중앙정치를 하는 곳이었다면 지방으로 이렇게 좌천되거나 하는 경험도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어쨌든 근데 내가 심지어 우리 임금께서 나를 나를 미워해가지고 또는 너 이제 더 이상 쓸모가 없어 해가지고 아주 뭐 이제 유배를 남, 이제 이렇게 유배를 보내가지고 아니면 목을 잘라, no fire 잘랐다 하더라도 조정을 떠나서 있으면서도 그러면서도 뭐라고 돼 있냐? 나라의 정치를 걱정하고 바꿔 말하면 누구를 그리워하는, 임금을 그리워하는 문학작품을 많이 남겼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워하다 우리가 내 마음을 배워내어에서 배웠던 가장 중요한 핵심 정서네요. 그죠? 근데 여기에서 과거의 삶을 반영을 해보니까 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온다. 결국에 이 시를 지었던 정철은 어떤 여인이 누군가 멀리 떨어진 사랑하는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담은 시를 썼는데 이 시대에, 조선시대의 배경을 고려해 봤을 때 그 사랑하는 임은 바로 누구였을 것이다. 임금이었을 것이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그때 당시 임금이었던 선조였을 것이다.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우리가요, 어, 학술활동 가서 정리를 할 거고요. 그 뒤 이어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반면에 개를 연화문이다 기르되는 작가가 알려지지 않은 작가 미상이라고 했습니다. 사설시조입니다. 시조가 양반 중심의 문학이었다면 사설시조는 자유로운 형식으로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여 평민들에게 인기를 끌었어요. 여기 선생님이 지문 조금만 바꿀게요. 자, 사실요, 시조는요, 양반, 즉 지배층에서부터 시작된 것이 맞습니다. 근데 자, 여기서 말하면 어, 그래서 고려시대부터 만들어져 가지고 조선 초기, 중기에 굉장히 발전을 했고 정철로 대표되는 그런 시조를 쓰는 양반들에 의해서 아주 꽃을 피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면 사설시조라고 하는. 그러니까 결국에 여기서는 말하는 시조는 평시조예요. 평시조. 어, 규칙이 엄격해. 형식을 엄격하게 지켜야 돼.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선비, 양반 계층하고 평민 또는 천민 계층하고 어느 쪽이 더 형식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했겠어? 당연히 양반 계층, 선비 계층이겠지. 그 사람들은 왜냐? 어, 노래만 부르는 게 아니고요. 자기가 쓴 시조를 글로 이렇게 먹과 종이를 이용해서 기록할 수도 있었고 눈으로 볼 수도 있었고 고쳤을 수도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형식을 다듬는 거에 익숙하고 또 워낙에 그런 어떤 어, 우리가 허례허식이라고 양반전에서 비판했던 그런 어떤 형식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평시조라고 해서 시조 중에서 가장 엄격한 규칙, 엄격한 형식을 갖추고 있는 시조를 창작을 했다면, 반면에 우리 평민들은 어땠냐? 하고 싶은 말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말이 많은 사람하고 말이 적은 사람하고 누가 더 지금도 좀 약간 교양이 있어 보이게 느껴져요. 말이 좀 적은 사람 그렇게 느껴지잖아요. 그죠? 평민들은 말이 많아요. 아줌마들 만나면 수다 떨고 막 빨래터에서 막 시장에서 만나기만 하면 막 우리나라 술집보다 요즘에 커피숍이 더 많아. 근데 심지어 술집에서도 있잖아. 사람들 만나면 다 뭐 하냐면 수다 떨고 있거든요. 커피숍, 그 수많은 커피숍에 사람이 다 앉아가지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죠? 그래서 우리 사실 우리 평민들은 말하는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삼 장 육 구 사십오 자의 짧은 평시조 안에서는 자신의 생각을 다 담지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사설시조라고 하는 특히나 중장, 종장을 길게 늘이는 방식의 시조가 발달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사설시조는 사실은 시기적으로 봤을 때도 자, 평시조가 고려 말 그리고 뭐 조선 중기까지 굉장히 양반 계층에서 번성을 했다면, 어? 양반들이 저런 걸 부르는데 우리도 비슷하게 한번 해볼까? 유행가라 했으니까 우리도 이런 비슷한 유행가를 불러볼까 하다가 만들어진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조선 중기 그리고 후기로 갈수록 길이가 긴 사설시조가 누구에 의해서, 양반이 아니라 평민에 의해서 발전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 앞전에 보여줬던 그 뮤지컬 그 내용이 그런 거예요. 조선, 조선 수액, 조선 시조의 나라, 양반이든 평민이든 자신의 생각을 시조에 담아서 부르던 그것이 꽃 피우던 시기 바로 조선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계속 한번 읽어볼게요. 자유로운 형식. 평시조에 비해서는 자유로운 형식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설시조가 자유시냐? 형식이 정해져 있지 않냐? 그거는 또 절대 아니죠. 특히 사설시조는 종장, 즉 맨 마지막 줄에 처음 시작할 때 세 글자를 반드시 지킵니다. 그래서 삼 장 육 구 사십오 자, 뭐 사음보, 운율 같은 것들을 조금 지키지 못한다 하더라도 시조가 분명히 마지막으로 가지고 있는 가장 어떻게 보면 특징되는 형식, 종장의 첫 삼 음절이라고 하는 형식 반드시 지킨다. 자, 하는 걸 또 기억을 하시면서 계속 가보면 자유로운 형식으로 감정을 솔직하게 직설적으로 표현해서 평민들에게 인기를 끌었어요. 사설시조는 일상적인 내용과 해학, 오! 배운 말인데요. 우스꽝스러운, 재미있는, 하하. 그죠? 그리고 풍자를 통해서 사실적으로 표현을 했는데 주로 남녀 간의 사랑이나 현실에 대한 비판을 담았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아, 여기까지 알고 보니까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두 시조가 조금 왜 다른 느낌을 우리에게 줬었는지 기억이 날 겁니다. 이미 우리가요, 어, 내 마음을 베어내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안타깝고 절절하고 좀 절제되어 있는 느낌인 반면에, 어, 개를 연화문이나 기르되 같은 경우에는 좀 직설적이다, 좀 우스꽝스럽다, 뭐 이런 분위기를 느꼈잖아요. 사실은 작품 자체도 그렇지만 그것이 쓰여진 배경을 봐도 그렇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과거의 어떤 배경, 과거의 삶이 어떻게 이 시가 창작됐는데 반영되었는지 우리가 봤으니까요. 이제 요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어서 학습 활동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내 마음을 베어내어에 대해서 일단 아, 정철이 썼어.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건 바로 내가 이 시에서 말했던 그리워하던 님이 바로 누구라는 거, 임금님이라는 거. 조금 더 구체적으로 가면 정철이 실존 인물이기 때문에 자신이 오십 살 때 탄핵 당했을 때 영조, 어, 저, 저기 선조였어요. 선조. 선조, 어, 십팔 년인가 그랬습니다. 선조 십팔 년에 탄핵을 당했거든요. 그 선조 임금을 그리워하는 내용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내가 이 시를 쓸 때도, 음, 우리가 착각했던 거야. 우리는 뭔가 어떤 남녀 간의 사랑 때문에 이 시를 썼을 거라 생각했는데 성리학자인 정철의 입장에서는 바로 누구를 그리워하기 때문에 쓴 거였다. 임금에 대한 그리움. 왜? 난 지금 탄핵, 탄핵을 당해서 창평이라고 하는 서울과는 멀리 떨어진 곳에 유배가 되어 있으니까 거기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구만리 떨어져 있는 것이죠. 임금님과 진짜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죠. 내가 탄핵당하기 전에는 임금님하고 아침 식사도 같이 하면서 매일 조정에서 얼굴 보면서 회의하고 막 이랬는데 말이죠. 자, 못하네요. 자, 임금에 대한 그리움이네요. 그리움. 그리움이 아마 창작의 의도였을 것이다. 이 시를 짓게 된 이유였을 것이다. 그리고, 그리고 이 시가 아주 유행가처럼 돌고 돈다면 누구의 귀에도 들어가겠지. 선조의 귀에도 들어가겠지. 그럼 선조가 물을 거야. 아니, 이 시조는 누가 지었는가? 정철이 지었습니다. 아, 정철이? 그럼 역시 그는 아직도 나를 내가 유배 보냈다고 해서 삐진 게 아니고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고 있겠구만. 즉 여전히 나에게 뭐 하고 있겠구나. 충성하고 있겠구나 라고 느낄 수 있도록 정철의 마음을 표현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에 내 마음은 누구에 대한 그리움이었다? 임금에 대한 그리움이었다. 임금에 대한 사랑, 즉 충성이었고요. 조금 어려운 말 하나 나옵니다. 우리 연애 소설, 뭐 연애, 연인 할 때 연자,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군자, 임금 군자입니다. 우리 군주 뭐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렇게 임금에 대한 사랑을 노래한 것들을 보통 연군가라고 얘기를 해요. 이건 노래가자. 그래서 이게 아주 대표적인 연, 사랑하는 누구를? 군, 임금을 사랑하는 노래, 연군가를 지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두 번째 문제 한번 가볼게요. 자, 그러면 이런 우리가 배경 지식을 바탕으로 했을 때 개를 연화문이나 기르되 같은 경우에는 또 독자들에게 어떤 느낌을 줬을 것이다. 자, 일단 형식이 달랐잖아. 평시조가 아니고 아까 무슨 시조라고 했었어요? 사, 설, 시, 조. 그렇기 때문에 당시 독자, 양반이 아닙니다. 평민들에게 어떤 느낌을 줬을까? 자, 개에 대한 원망을 솔직하게 표현을 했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공감, 어, 공감. 자, 우리 저번 시간 선생님이 공감함, 공감합니다. 많이 보여줬었는데요. 결국에는 양반들보다는 그 시대를 살았던 평민들에게 많은 공감을 일으키고 재미를 느끼게 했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어, 좀 대중적인 많은 사람들이 좀 좋아하고 공감을 일으키려면 유머 코드, 유머, 아주 웃음을 유발하는 그런 요소가 꼭 필요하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쩌면 이 두 시는 누가 어떤 시대에 어떤 의도로 지었는지에 따라서 주제가 내용만 봤을 때는 비슷해 보이지만 이렇게 창작의 의도, 그걸 통해서 느껴지는 분위기나 시의 형식이나 느낌 같은 것들이 달라지더라 라고 하는 것이죠. 자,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 잘 따라와 주셨고요. 그러면 우리 이거 도대체 이런 식으로 어, 잠깐만요. 어, 그래서 그 밑에 양가로 삼 번 학습 활동이 있어요. 양가로 삼 번 활동은 우리가 스킵을 할 건데, 자, 이제 우리가 보기를 읽은 후에 두 시조에 대한 느낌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생각해 보고, 어, 두 시조에서 어떤 심미적 체험을 했는지 친구와 이야기해보자 이렇게 돼 있어요. 또 문학적 소통을 하게 돼 있는데, 이거는, 이거는 좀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이거에 대해서 이 시가 길지도 않은데 너무 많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냥 요, 그런 과거의 삶을 반영해서 여러분 이해만 하시고 문제를 풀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언급할 테니까요. 그 정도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장 넘어가서 십구 쪽. 그러면 이게 제일 중요해. 그러면 이거 왜 도대체, 어, 우리는 이렇게 문학작품을 감상하면서 심미체육 체험을 바탕으로 하면서 다양한 소통 활동을 하는 걸까? 왜 선생님은 자꾸 댓글로 느낌을 막 쓰라고 하는 걸까? 그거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결국 이 시를 배우면서 우리가 했던, 했던 모든 활동들은 바로 이것 때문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이 한번 빈칸 한번 넣어보시겠어요? 인간의 뭐에 대한 생각을? 삶이겠죠. 삶에 대한 생각을. 뭐합니까? 우리가 함께 공유하겠죠. 어, 너 그런 생각했어? 어, 너 그런 경험했어? 너 그런 인생을 살았구나. 아, 너의 삶에서 그런 게 중요하구나. 나도 그렇게 느껴. 또는 너도 그렇다는 걸 알았어. 인간의 삶에 대한 생각을 우리가 공유할 수 있어요. 이런 문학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나눌 때. 그리고 특히 이를 통해서 세계를 깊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놀랍게도요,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정서는요, 고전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 안에서 인류 전체가 공유하는 정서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는 문학 작품을 통해서, 음, 한국인들만 느끼는 것이 아니고 인류, 인간이라면 누구나 느낄 수 있는 심미적인 체험, 심미적인 어떤 삶의 모습을 공감할 수 있고 공유할 수 있고, 그러다 보면 이 세계 자체를 깊게 이해할 수 있다는 거고요. 삶의 의미를 뭐 할 수 있다, 돌아볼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아, 내가 몰랐던 부분, 또는 내가 알았지만 실천하지 못했던 나의 과거, 나의 뭐 어, 아주 어, 부끄러웠던 중이병 시절 뭐 이런 것들을 돌아보고 생각해 볼 수 있다. 반성해 볼 수 있다. 이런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 어, 힌트가 있죠? 심미. 그죠? 심미적 상상력. 자, 우리가 상상력이라고 하는 것도 다양한 종류가 있잖아요. 그런데 문학을 통하면 심미적 상상력이 발전한다는 거야. 건전한 심성이 <laughs> 개발된다는 거야. 그지? 인간으로 태어났으면 어, 나쁘고 더럽고 좀 그런 것만 어, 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좀 이왕이면 특히나 우리가 이렇게 공부하고 교육을 받고 지성인으로 문명화된 사회를 살고 있다면 심미적인, 이왕이면 심미적인 상상력을 키우고 건전한 심성을 개발을 해서 바람직한 여러분 삶을 어떻게 살아야겠다는 생각, 가치관, 인생관, 그리고 세계관. 그런 눈으로 어떤 세계, 어떻게 세계를 바라보느냐 하는 관점, 그걸 세계관이라고 하거든요. 인생관, 내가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겠다. 인생에 대한 관점, 내가 세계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겠다. 어떤 세계를 좋은 세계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을까? 뭐 그거에 대한 다양한 기준, 그런 것을 어, 바람직한 인생관과 세계관도 형성할 수 있다. 로까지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시간에도 전국에 있는 중학교 삼 학년뿐만 아니고 전 세계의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어른들이 끊임없이 문학을 만들고 공유하고 소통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결국 문학의 소통은 더 나은 인생을 만들고요. 더 나은 세계를 만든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오늘 일단 학습활동까지 필기하시고요. 과제 선생님한테 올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일단 경험을 담은 시조직계 하도록 할게요. 요까지 일단 예고해드리고 일단 필기 내용 다 하신 다음에 어, 소단원 평가 프린트물 어, 준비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